사람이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 어디에 집중하느냐, 이것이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사랑하며 목적이 무엇인가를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사람이 무엇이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사람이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가 그 사람이 무엇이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며 관심을 갖고 또한 그 원하는 대로 자신이 원하는 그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목적하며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 것인지 이것을 결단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얻기 원하고 사랑하기 원한다면 이제부터는 우리의 주 관심사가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이라는 말로도 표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로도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또 하나가 기독교는 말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세상의 것, 다른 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멈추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하는 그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실제로 얻는 삶이 비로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 여러분의 주 관심, 여러분의 주 관심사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비밀을 알고자 하는 그것이 꼭 되셔야 됩니다.